중계방송 해드리겠습니다. 자, 오늘 경기 만만치 않아 보이죠?
오늘은 선취점을 누가 먼저 얻느냐가 중요한 경기가 될 것 같습니다.
우익수가 처리합니다.
자, 두 포수 간의 배터리가 사인을 나눕니다.
아, 저 타자 힘이 정말 대단합니다.
제일 구. 어, 치지 않습니다. 제이 구. 바깥쪽 스윙!
자, 오늘 배끝이 무디게 나오는데요. 자, 이 상황에서는 볼 하나를 더 뺄 수도 있겠죠.
헛스윙 삼진!
네, 오늘 투수 컨디션 최고조인데요. 이 선수는 작전 수행 능력이 뛰어난 선수죠.
제일 구. 스윙!
자, 너무 급했네요.
제이 구. 밀어친 타구! 깨끗한 안타.
정말 잘 맞은 타구는 듣기도 좋네요.
자, 이 루로 송구. 타자주자 이 루까지 가는군요.
자, 일 루가 비어있는 상황이기 때문에 뭐 좋은 공 승부는 안 할 겁니다.
자, 올 시즌 이 할 때 타율 기록하고 있습니다. 몸쪽 살짝 벗어납니다.
자, 더 이상의 진루는 안 돼요.
제이 구. 스윙!
자, 지금 변화구 각도로 봐서는 타자가 공을 맞히기 힘든 그런 공이었어요. 자, 이 시점에서 이름값을 해줘야 될 텐데요.
자, 일 루에 볼 갑니다. 쓰리아웃 공수교대. 잔루 이 루였습니다. 기회를 못 살리네요. 투수 와인드업. 자, 몸쪽 방망이가 그대로 따라 나갑니다.
자, 지금 타이밍 못 맞췄어요.
자, 투수와 포수 좌측!
좌익수가 처리합니다.
타자 박용택.
이 선수 루상에 나가면 아주 피곤합니다.
투수 와인드업. 바깥쪽 스윙.
지금 정말 변화구의 각도가 정말 예리했네요.
제이 구.
자, 이 중계석에서 봤을 땐 이 스트라이크 같은데 이 볼로 판정되는데요.
제삼 구 컷 패스트볼. 제사 구 아웃입니다. 타자 이종범. 열렬한 호응을 받으며 타석에 들어서고 있습니다. 제일 구. 몸쪽 스윙.
방망이가 먼저 돌아갔어요.
제이 구. 어, 들어왔죠. 제삼 구. 삼 구 삼진.
네, 출발이 좋은데요.
쓰리아웃 공수교대. 이 회 초 시작됩니다. 제일 구. 스윙!
지금 변화구 각도는 상당히 예리했는데요.
자, 두 포수 간의 배터리가 사인을 나눕니다.
자, 정말 지금은 잘 골랐네요.
제삼 구. 어, 치지 않습니다. 자, 이번엔 투수가 과연 어떤 공을 던질까요? 제사 구.
유격수 처리합니다. 올 시즌 홈런 열다섯 개를 기록하고 있습니다. 제일 구 바깥쪽 스윙.
방망이가 먼저 돌아갑니다.
제이 구 파워커브. 제삼 구 스윙.
방망이가 먼저 돌아갔어요.
제사 구 헛스윙 스트라이크.
자, 오늘 투수가 타자를 완전히 압도하고 있는데요.
제일 구 파울. 제이 구 스윙.
자, 너무 성급한 승부였어요.
제삼 구 좀처럼 유인구의 방망이가 나가질 않습니다.
자, 유인구를 던졌는데 속지 않네요.
제사 구 야, 이걸 안 잡아주나요?
지금은 승부를 해야죠.
제오 구 자, 일 루에 볼 갑니다. 아웃이네요. 쓰리아웃 공수교대. 어, 양팀 모두 팽팽한 투수전 양상을 펼쳐가고 있습니다.
네, 그렇죠.
제일 구 너클볼입니다. 자, 투수와 포수 사인을 나눕니다. 제이 구 스윙.
배트가 너무 빨리 돌아가요.
제삼 구 스윙.
방망이가 먼저 돌아갑니다.
자, 이번엔 투수가 어떤 구질을 선택할까요? 제사 구 잡았습니다.
팀 배팅에 능한 선수이죠.
투수 와인드업. 어, 이게 안 들어가네요. 제이 구 자, 몸쪽 방망이가 그대로 따라 나갑니다.
자, 너무 급했네요.
제삼 구 아깝습니다. 제사 구 스윙.
자, 지금은 갖다 맞춘다기보다는 자기 풀스윙으로 해야 됩니다. 투 스트라이크 투볼 상황이기 때문에 지금은 승부를 해야 됩니다.
스트라이크.
네, 오늘 투수 컨디션 최고조인데요. 자, 이 선수는 발이 아주 빠른 선수입니다.
파울. 제이 구 자, 변화구 스트라이크.
자, 이 상황에서는 볼 하나를 더 뺄 수 있는 여유가 있습니다.
제 아웃. 쓰리아웃 공수교대. 삼 회 초 들어갑니다. 타자 이승엽. 자, 이번 시즌 일 할 때 타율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투수 와인드업. 자, 초구는 스트라이크였습니다.
초구 스트라이크는 중요합니다.
자, 두 포수 간의 배터리가 사인을 나눕니다. 좌측 간다! 간다! 넘어간다! 넘기는데요.
자, 역시 이름값을 하고 있죠? 팀 배팅에 능한 선수입니다.
투수 와인드업. 스윙.
망설임이 있는 스윙을 하면 안 됩니다. 자기 스윙을 해야 돼요.
제이 구
우익수가 처리합니다.
간간히 장타를 뽑아내는 선수입니다.
투수 와인드업. 꽉 차서 들어가는데요. 제이 구. 자, 이번엔 유격수가 잡아서 자, 일 루에 볼 갑니다. 아, 이거 아웃이죠. 투수 와인드업. 아, 지금 잘 골라냈어요. 제이 구 스윙.
자, 지금은 갖다 맞춘다기보다는 자기 풀스윙으로 가져가야 돼요.
제삼 구. 야, 이게 볼이군요. 제사 구. 어, 치지 않습니다.
지금은 승부를 해야죠.
제오 구. 아웃! 쓰리아웃 공수교대. 삼 회 말 시작됩니다. 자, 이번 공격은 하위 타선부터인데요. 투수 와인드업. 야, 이게 볼이군요. 자, 투수와 포수 사인을 나눕니다. 제이 구. 어, 치지 않습니다. 제삼 구. 어, 이게 안 들어가네요. 제사 구. 너클볼입니다.
다음 타자를 위해서 끈질긴 승부를 해주고 있는데요.
제오 구. 스윙!
공을 보고 휘둘러야죠. 타이밍을 맞추지 못하고 있습니다.
우익수 잡았습니다. 올 시즌 홈런 네 개를 기록하고 있습니다. 투수 와인드업. 바깥쪽 스윙!
큰 스윙으로 연결했지만 맞지 않았네요.
제이 구. 아, 지금 잘 골라냈어요. 제삼 구. 아깝습니다. 제사 구. 어, 치지 않습니다.
투 스트라이크 투볼 상황이기 때문에 지금은 승부를 해야 됩니다.
제오 구. 바깥쪽 벗어납니다. 자, 이번엔 육 구째입니다. 헛스윙 삼진!
자, 크게 노려봤는데 맞지 않았네요.
투수 와인드업. 아, 이거 아웃이죠. 쓰리아웃 공수교대. 사 회 초 시작됩니다. 이번 공격은 중심 타자 클린업 트리오부터 시작됩니다. 투수 와인드업.
자, 일 루에 볼 갑니다. 자, 타자 주자 일 루까지 갑니다. 자, 두 포수 간의 배터리가 사인을 나눕니다. 자, 올 시즌 이 할 때 타율을 기록하고 있습니다. 투수 와인드업. 자, 지금 팜볼이군요.
작전이 나올 만한 시기가 되겠는데
제이 구,
과감한 승부가 필요합니다.
제삼 구, 싱킹 패스트볼.
다음 타자를 위해서 끈질긴 승부는 중요하죠.
제사 구,
자, 볼이 세 개 한번 기다려보죠.
아, 주자 일 루, 제오 구, 바깥쪽 스윙.
배트가 너무 늦게 돌아가고 있어요. 자, 쓰리볼이기 때문에 주자가 스타트가 좀 빠르겠죠?
좌익수 잡았습니다. 자, 작전 시간을 요청하는군요.
자, 지금 벤치에서는 머리가 아플 겁니다. 자, 선발이 벌써 무너지고 투수를 교체하네요. 네, 적절한 타이밍에서의 투수 교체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어, 치지 않습니다. 제이 구,
우익수가 처리합니다.
자, 이 선수 힘이 좋은 선수입니다. 조심해야 됩니다.
투수 와인드업. 좌측. 아웃! 자, 이번엔 외야 플라이로 이번 이닝을 마무리합니다. 쓰리아웃 공수교대. 잔루 일 루. 자, 이번 공격은 선두 타자부터 시작됩니다. 제일 구, 삼 유간 파울. 자, 투수와 포수 사인을 나눕니다. 제이 구, 몸쪽 스윙.
자, 눈에 붙이는, 눈에 가깝게 붙이는 유인구 정말 좋았습니다.
아, 이거 아웃이죠. 타자 박용택 올 시즌 홈런 세 개를 기록하고 있습니다. 투수 와인드업. 몸쪽 스트라이크. 제이 구, 투심 패스트볼. 제삼 구, 아, 지금 잘 골라냈어요. 제사 구, 자, 변화구 스트라이크. 자, 이번엔 투수가 과연 어떤 공을 던질까요? 제오 구, 헛스윙 스트라이크.
네, 오늘 투수 컨디션 최고조인데요.
올 시즌 십 타점을 기록하고 있습니다. 투수 와인드업. 아, 지금 잘 골라냈어요. 제이 구, 꽉 차서 들어가는데요. 제삼 구, 자, 몸쪽 방망이가 그대로 따라 나갑니다.
배트가 너무 늦게 돌아갑니다.
제사 구, 헛스윙 삼진.
네, 오늘 투수 컨디션 최고조인데요.
쓰리아웃 공수교대. 자, 어느덧 게임은 중반으로 접어듭니다. 자, 이번 공격은 하위 타선인데요. 투수 와인드업. 바깥쪽 스윙.
자, 지금은 갖다 맞춘다기보다는 자기 풀스윙으로 해야 됩니다.
자, 두 포수 간의 배터리가 사인을 나눕니다. 스트라이크를 잡아주네요.
자, 이 상황에서는 볼 하나를 더 뺄 수도 있겠죠.
헛스윙 스트라이크.
네, 오늘 투수 컨디션 최고조인데요.
올 시즌 홈런 다섯 개를 기록하고 있습니다. 투수 와인드업. 자, 변화구 스트라이크. 투수 선동열. 스윙.
타이밍을 완전히 뺏었네요.
제삼 구 헛스윙 삼진.
네, 오늘 투수 컨디션 최고조인데요. 팀 배팅에 능한 선수이죠.
투수 와인드업. 파울. 제이 구 어, 치지 않습니다. 제삼 구 이루수 잡아서 자, 일 루에 볼 갑니다. 쓰리아웃 공수교대. 어느덧 게임은 중반으로 다다르고 있습니다. 타석에 들어서는 타자군요. 투수 와인드업. 우익수 잡았습니다. 자, 투수와 포수 사인을 나눕니다. 자, 이번 시즌 일 할 때 타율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투수 와인드업. 어, 이게 안 들어가네요. 제이 구 너클볼입니다. 제삼 구 꽉 차서 들어가는데요. 제사 구 아깝습니다.
다음 타자를 위해서 끈질긴 승부를 해주고 있는데요.
스윙!
자, 지금 변화구 각도로 봐서는 타자가 공을 맞히기 힘든 그런 공이었어요.
아웃!
간간히 장타를 뽑아내는 선수입니다.
작전 시간을 부르는데요. 자, 잠시 후에 계속해서 보내드리겠습니다. 네, 역시 공을 건네받는군요.
네, 적절한 타이밍에서의 투수 교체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제일 구 큽니다! 아, 솔로 홈런! 초공략한 것이 그대로 맞아 떨어집니다.
자, 정말 맞는 순간 넘어간다는 걸 느낄 수 있는 그런 큰 타구였습니다.
투수 와인드업. 스윙!
망설임이 있는 스윙을 하면 안 됩니다. 자기 스윙을 해야 돼요.
투수 선동열. 야, 이게 볼이군요. 제삼 구 아, 지금 잘 골라냈어요. 제사 구 타자. 아, 이거 그냥 보내네요.
지금은 승부를 해야 됩니다.
제오 구 야, 결국 삼진으로 물러나네요.
정말 베테랑다운 피칭 내용입니다.
쓰리아웃 공수교대. 육 회 초 시작됩니다. 자, 이번 공격은 선두 타자부터 시작됩니다. 투수 선동열. 중견수 따라갑니다. 중견수가 처리합니다. 자, 두 포수 간의 배터리가 사인을 나눕니다. 타자 타석에 들어서죠. 투수 와인드업. 스윙!
공의 궤적을 잘 봐야 합니다.
제이 구 제삼 구. 야, 이게 볼이군요. 제사 구. 우익수가 처리합니다.
자, 이 선수는 타격 센스가 뛰어납니다.
투수 와인드업. 스윙.
자, 너무 성급한 승부였어요.
제이 구. 자, 투수 잡아서 쓰리아웃 공수교대. 육 회 말 시작됩니다. 자, 이번 공격은 하위 타선부터인데요. 제일 구.
장타를 너무 의식하고 있습니다.
자, 투수와 포수 사인을 나눕니다. 제이 구. 바깥쪽 스윙.
배트가 빨리 돌아가는데요.
제삼 구. 어, 이게 안 들어가네요. 제사 구. 스윙.
안쪽 유인구에 속았습니다. 투 스트라이크 투볼 상황이기 때문에 지금은 승부를 해야 됩니다. 자, 이번 이닝은 볼을 많이 던지고 있습니다.
자, 이번엔 투수가 어떤 구질을 선택할까요? 자, 이번엔 육 구째입니다. 자, 투수 옆을 바로 스치는군요.
투수가 너무 힘으로 던지고 있어요. 자, 이 상황에서 이 타자를 믿을 수밖에 없죠.
제일 구. 스윙.
자, 오늘 배트끝이 무디게 나오는데요.
아, 주자 일 루. 일 루 주자 파울.
자, 이 상황에서는 볼 하나를 더 뺄 수 있는 여유가 있습니다.
일 루 주자 뜁니다. 헛스윙 스트라이크.
큰 걸 노리고 있는 것 같습니다. 이 욕심만 앞서고 있는데요.
아, 지금은 역전 주자예요.
자, 안타 한 방이면 게임을 뒤집을 수 있습니다. 네, 아주 잘 골랐습니다. 더 이상의 진루는 안 됩니다.
제이 구.
도망가는 피칭을 하고 있네요. 지금 이 흐름을 잘 이어줘야 합니다.
제삼 구. 스윙.
자, 오늘 이 유인구에 정말 타자들이 여러 번 속고 있네요.
몸쪽 살짝 벗어납니다.
자, 쓰리볼이기 때문에 주자가 스타트가 좀 빠르겠죠?
제오 구. 바깥쪽 스윙.
평상시보다도 배트이 무거움이 느껴지는데요. 지금 높은 볼은 무조건 큰 겁니다. 조심해야 되겠죠?
자, 이번엔 육 구째입니다. 아, 비어있는 일 루에 주자를 내보내는군요. 주자 일, 이 루 타자 박용택.
이 선수는 작전 수행 능력이 뛰어난 선수죠.
제일 구. 자, 초구는 스트라이크였습니다.
항상 말씀드리지만 이 초구 스트라이크는 투수의 생명이죠. 자, 주자를 묶어둘 필요가 있어요.
아, 지금 잘 골라냈어요.
자, 이 선수는 이 시점에서 이 연봉값 해줘야 됩니다, 이거.
아깝습니다. 제사 구.
네, 아주 잘 골랐네요. 다음 타자를 위해서 끈질긴 승부를 해주고 있는데요.
스트라이크를 잡아주네요.
자, 투 스트라이크 쓰리볼이기 때문에 주자가 스타트가 빠르겠죠.
이 루 쪽
자, 견제는 두 가지가 있는데 주자를 위한 견제, 타자를 위한 견제가 있는데 지금은 타자를 위한 견제인 것 같아요. 볼카운트 싸움이죠.
헛스윙 삼진.
네, 오늘 투수 컨디션 최고조인데요.
타자 이종범. 자, 앞선 타석에서 스윙 스트라이크 물러났습니다.
네, 오늘은 부진한 모습인데요.
자, 초구는 스트라이크였습니다.
초구 스트라이크는 중요합니다.
제이 구 아웃이네요. 자, 이번엔 외야 플라이로 이번 이닝을 마무리합니다. 쓰리아웃 공수교대 칠 회 초 시작됩니다. 야, 기회를 살리지 못하는군요. 제일 구. 야, 이게 볼이군요. 자, 두 포수 간의 배터리가 사인을 나눕니다. 제이 구 바깥쪽 스트라이크. 제삼 구 꽉 차서 들어가는데요. 자, 이번엔 투수가 과연 어떤 공을 던질까요? 제사 구 헛스윙 스트라이크.
맘 놓고 휘둘러 봤습니다만은 헛스윙이 됐네요.
올 시즌 육 타점을 기록하고 있습니다. 제일 구 스윙.
배트가 너무 빨리 돌아가요.
제이 구. 자, 이번엔 유격수가 잡아서 자, 일 루에 볼 갑니다. 아웃! 자, 이 선수 오늘 별로 좋아 보이진 않는데요. 투수 와인드업. 스윙.
자, 지금은 갖다 맞춘다기보다는 자기 풀스윙으로 해야 됩니다.
제이 구.
참 지금 공 기가 막히게 골라냈네요.
제삼 구 스윙.
자, 오늘 이 유인구에 정말 타자들이 여러 번 속고 있네요.
아, 삼진이에요.
네, 오늘 투수 컨디션 최고조인데요.
쓰리아웃 공수교대 칠 회 말 시작되겠습니다. 제일 구. 어, 치지 않습니다. 자, 투수와 포수 사인을 나눕니다. 제이 구 스윙.
자, 지금은 갖다 맞춘다기보다는 자기 풀스윙으로 가져가야 돼요.
헛스윙 삼진.
큰 스윙을 했습니다만 맞지 않았네요. 아, 저 타자 힘이 정말 대단합니다.
제일 구. 어, 이게 안 들어가네요. 제이 구 꽉 차서 들어가는데요. 제삼 구. 아, 지금 잘 골라냈어요. 제사 구 몸쪽 스윙.
자, 너무 급했네요.
자, 이번엔 투수가 어떤 구질을 선택할까요? 제오 구. 야, 오늘 또 삼진을 기록을 하는데요.
자, 오늘 삼진 능력 대단한데요. 네, 오늘 투수 컨디션 최고조인데요. 아, 저 타자 힘이 오늘 대단해 보입니다. 투수 조심해야 되겠습니다. 공의 궤적을 잘 봐야죠.
제이 구 스윙!
높은 유인구에 속았습니다. 자, 이 상황에서는 볼 하나를 더 뺄 수도 있겠죠.
제삼 구 삼 구 삼 일!
자, 이 상황에서 그냥 서서 보는데요.
쓰리아웃 공수교대 팔 회 초 시작됩니다.
간간히 장타를 뽑아내는 선수입니다.
투수 와인드업. 자, 넘어가느냐? 우측에 넘어가는 홈런! 시즌 구 호 홈런을 기록합니다.
바깥쪽 흐르는 볼을 그대로 밀어서 넘겨버립니다.
자, 두 포수 간의 배터리가 사인을 나눕니다. 투수 선동열. 자, 일 루에 볼 갑니다. 아, 이거 아웃이죠. 이번 시즌 칠 타점을 기록하고 있습니다. 제일 구. 아깝습니다. 제이 구. 큽니다. 자, 우측 담장을 그대로 넘어가는군요. 시즌 오 호 홈런을 기록합니다.
가운데 몰리는 공을 그대로 당겨서 넘기네요.
자, 타임을 요청합니다. 사 이닝을 던지고 투수가 교체되는군요. 투수 정민철. 바깥쪽 스윙!
자, 지금 배트 스피드가 공을 따라가지 못하고 있습니다.
제이 구 스윙! 자, 유리한 카운트를 끌고 갑니다.
자, 이 상황에서는 볼 하나를 더 뺄 수 있는 여유가 있습니다.
헛스윙 스트라이크!
자, 이 맘 놓고 휘둘러 봤는데 헛방망이질이 됐네요.
이번 시즌 구 타점을 기록하고 있습니다. 제일 구.
네, 아주 잘 골랐네요.
제이 구. 어, 치지 않습니다. 투수 정민철. 쭉쭉 뻗습니다. 우측에 넘어가는 홈런! 시즌 육 호 홈런을 기록합니다.
낮게 들어오는 공을 그대로 밀어서 넘겨버립니다.
투수 와인드업. 자, 투수 쪽인데요.
안쪽을 노리고 제대로 끌어당겼어요.
아, 주자 일 루, 타자 호세. 자, 앞선 타석에서 스윙 스트라이크 물러났습니다.
자, 글쎄요. 컨디션이 좋아 보이지 않습니다.
자, 초구는 스트라이크였습니다.
항상 말씀드리지만 이 초구 스트라이크는 투수의 생명이죠.
스윙! 자, 변화구 스트라이크. 제삼 구. 헛스윙 삼진! 쓰리아웃 공수교대. 잔루 일 루. 자, 이번 공격은 하위 타선인데요. 타임인데요. 잠시 후에 계속해서 중계방송 해드리겠습니다. 자, 역시 투수 교체군요.
투수 와인드업. 스윙.
타이밍을 완전히 뺏었네요.
자, 투수와 포수 사인을 나눕니다. 제이 구, 제삼 구. 자, 이 수비 하나가 경기의 흐름을 바꿔놓을 수 있겠는데요. 아웃! 자, 올 시즌 이 할 때 타율 기록하고 있습니다. 투수 와인드업. 아웃이네요.
간간히 장타를 뽑아내는 선수입니다.
제일 구. 중견수. 중견 쪽 안타입니다.
역시 높은 공은 타자 입장에선 치기 쉬운 공이죠.
작전 요청합니다. 자, 잠시 후에 계속해서 보내드리겠습니다. 자, 투수를 교체하는군요.
자, 이 팀의 마무리 전문 투수입니다.
투수 임창용.
여기서 이 볼 고르기가 쉽지 않았을 텐데요. 아, 정말 이 선수 송구안 좋네요.
아, 주자 일 루 바깥쪽 스트라이크.
안타가 나올 때가 된 것 같은데 좀 잠잠하죠?
투수 임창용 스윙.
자, 지금은 갖다 맞춘다기보다는 자기 풀스윙으로 해야 됩니다.
헛스윙 스트라이크. 자, 삼진으로 이번 이닝을 마무리합니다.
완벽하게 이닝을 마무리합니다.
잔루 일 루.
저 선수는 방망이를 거꾸로 잡고도 삼 할은 충분히 치는 선수죠.
역시 투수 교체인데요. 투수 와인드업. 바깥쪽 스윙.
맘 놓고 휘둘러봤습니다만은 헛스윙이 됐네요.
자, 두 포수 좌익수가 처리합니다. 제일 구. 중견수 따라갑니다. 중견수 잡았습니다.
자, 지금 안타가 나올 때가 된 것 같아요.
제일 구. 자, 이번엔 유격수가 잡아서 자, 일 루에 볼 갑니다. 쓰리아웃 공수교대. 구 회 말 시작됩니다. 자, 이제 단 한 번의 수비만 남겨두고 있죠. 제일 구.
정말 지금은 잘 골라냈네요. 지금 저건 골라내면은 투수 다음 공 던질 게 없어요.
자, 투수와 포수 사인을 나눕니다. 어, 치지 않습니다.
안타가 나올 때가 된 것 같은데 좀 잠잠하죠?
투수 임창용 스윙!
망설임이 있는 스윙을 하면 안 됩니다. 자기 스윙을 해야 돼요.
자, 이번엔 투수가 과연 어떤 공을 던질까요? 핫스윙 삼진!
오늘 제구가 잘 되고 있습니다.
타석에 들어서는 타자군요. 투수 와인드업! 바깥쪽 핫스윙!
빠른 볼 다음에 느린 볼. 아주 뭐 정석대로 공을 잘 던져줬네요.
아, 이거 아웃이죠.
제일 구 스윙.
자, 지금은 갖다 맞춘다기보다는 자기 풀스윙으로 가져가야 돼요.
제이 구 스윙.
자, 너무 급했네요. 자, 이 상황에서는 볼 하나를 더 뺄 수도 있겠죠.
헛스윙 스트라이크.
자, 이 맘 놓고 휘둘러봐.